이번 시간에는 Spin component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이쪽에서 Spin component와 spin이라고 하는 화면을 한번 열어보십시오. 자, Spin component는 이제 PowerBuilder나 델파이 써보신 분들은 뭐 잘 아시겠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 위해서 설명을 좀 드리고 시작할게요. 자, 실행을 시켜서 보면 Spin component는 요겁니다. 요거 요쪽에 있는 거. 자, 여기에 이렇게 버튼이 두 개가 있고 이렇게 눌러서 증가하고 감소하고 뭐 요렇게 하실 수 있게끔 돼 있는 component예요. 기본적으로 Spin component는 그리실 때는 요 component고요. 요거 갖다 이제 그리시면 되고, binding 기본적으로 됩니다. 그래서 bind data set column 주시면 되는 거는 뭐 똑같고요. 자, 누를 때마다 이제 binding 된 레코드 값들 이렇게 변화되겠죠. 자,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좀 알려드릴게요. 최저값하고 최고값하고 증감되는 값. 요거 가만히 보시면 누를 때마다 맨 처음 시작하는 값이 있어야겠죠. 증감이라고 하는 건 3, 이렇게 누를 때마다 3씩 올라가죠. 내려갈 때도 3씩 내려가고, 그 맨 아래는 이제 0이 최저값이고 다 올라가면 최고값은 20까지만 이렇게 나오게, 이제 그렇게 하는 거가 이제 2번 샘플 요거에 해당합니다. 최저값을 주시고 싶으시면 min값 요거 보이시죠? min 요거 주시고 최고값 주시고 싶으면 max 요 값 조정하시면 되고요. 20이라고 주면 되겠죠. 증감하는 값은 여기서 increment라는 값이 있어요. 요 값을 3이라고 주시면 3씩 증가가 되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좌측 정렬이라고 되어 있는데, 이 spin에 보면 이 버튼 요 두 개 나오죠. 요게 이제 왼쪽에 있게끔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냐. 이제 오른쪽에 있을 때 뭐 그냥 디폴트 놔두시면 되지만 요거는 뭐 어렵진 않습니다. Align property를 left로 요렇게 설정하시면 되겠죠. 디폴트는 right겠죠. 자, 요렇게 하시면 될 겁니다. 자, 여기까지 Spin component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